안녕하세요. 다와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 돼지 불백이에요. 돼지 불백을 인터넷에서 주문한 것 같은데 어디서 구매했는지는 기억이 잘 나지 않아서 집에서 고기만 볶아가지고 팽이버섯이랑 파를 더 추가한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밥 있고 계란 후라이 2개, 그리고 총각무랑 쌈장, 그리고 채소 이렇게 있습니다. 오늘은 사이다 마실게요. 인터넷에서 구매한 건데 맛이 좋을지 모르겠어요. 일단 그냥 고기부터. 맛있어요. 우리가 아는 돼지불백 맛이에요. 딱 그 맛. 진짜 맛있다. 오늘 계란 후라이 반숙이 진짜 잘 됐어요. 밥 올리고 쌈장 올리고. 제 쌈장을 진짜 좋아해서 쌈 싸 먹을 때 되게 많이 넣는 편이에요. 고기 올리고 여기 파채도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. 이번엔 상추랑 깻잎이랑. 제가 쌈 싸먹는 거 진짜 좋아해서 너무 맛있어요. 지금 딱 진짜 제일, 제일 맛있는 조합. 제일 맛있는 조합.
총각무도 지금 제일 맛있게 익어가지고 딱이에요. 이건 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먹으면 되게 좀 그 알싸한 맛 나는 그거 아니에요? 먹으면 되게 그 겨자? 뭐 그런 알싸한 맛이 나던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 저는 고기랑 채소를 둘 다 진짜 좋아하는데 특히 한식을 진짜 사랑하거든요. 오늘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쌈장 살짝 묻혀서 파란 고기랑. 이거는 친구한테 선물로 받은 텀블러인데 실제로 보면 진짜 되게 예뻐요. 이게 화면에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또 기억이 안 난다. 그 뭐라 그러죠? 이렇게 갑자기 생각이 너무 안 나요. 하여튼 이거 되게 예뻐요. 유리예요. 이게 뭐더라? 기억이 안 나냐?
이 텀블러 색깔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요. 약간 펄이 아니라 오로라? 아우라? 하여튼 그런 색깔이에요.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되게 예뻐요, 근데. 왜 갑자기 생각하려고 그러면 진짜 기억 안 날 때 있잖아요. 전 진짜 자주 그러는 것 같아요. 맨날 까먹어요. 이게 색깔이 기억이 안 나니까 엄청 신경 쓰여요. <laughs> 총각무가 진짜 너무 맛있네. 이렇게 치커리랑 깻잎. 사실 이렇게는 먹어본 적 없는데, 아니 치커리가 아니구나, 케일이구나. 케일이 너무 조그만해가지고 깻잎이랑 같이 먹을게요.
오늘 준비한 돼지불백이랑 밥이랑 이렇게 쌈을 싸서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먹는 내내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